어? 그래. 부딪혔대. 길을 잘 안 보고 가다가.
어, 차가 다니는 곳. 여기도 차가 다니는 곳이에요. 음, 이거는 도로라고 불러. 뭐라고? 도로. 차가 다니는 곳이에요. 붙여보세요.
네.
잘했어요. 네. 네. 그래. 사람이 다니는 길. 엄마는 여기다가 붙여줘야지.
또, 또 오고.
어, 또 있네. 네.
아, 음, 또, 뭐야?
음.
진짜.
저기는 봐봐. 어, 여긴 차가 다니지. 어, 여기는 사람이 다니는 길이야. 차, 차들이 지나가고 있지? 여기 우리는 도로라고 불러. 이 도로에는 차만 다닐 수가 있어. 가볼까? <laughs> 여기는 주차장이야. 여기 차가 서 있지? 여기 주차장. 여기는 조심조심해, 조심조심히 걸어가야 되는 거야. 어, 차가 여기 서 있어. 주차.
이거 어떻게 해? 하나 사줘야 되나?
구경해. 구경해봐.
이거 사고 싶대.
어? 위치 잘 기억하고 있어. 놓고 가게. 이공구. 아, 이게 맞네. 뭘 골랐어?
여기도.
음, 이공구 병원. 걸어야 돼.
아빠.
자동차. 자동차. 어디가?
원래.
뭐 할 건데?
원래.
그래, 그거 해. 음, 오빠는 오빠대로 만들어.
야야.
우와. 마, 아빠가 많이 만들어줄게. 이렇게 하고 이쪽이 다리 통과해보자. 와.
불이 났어요. 불이 났어요. 불 꺼. 먼저 여기 이렇게 놓고 차, 짠, 이렇게 놓고 도로를 가요.
오, 자, 자. 음,
이렇게 해주면 오토바이, 오토바이, 슝슝.